사와디카. 안녕하세요. 니코니코타이, 윤입니다. 오늘은 파타야에 왔어요. 바다 보이시나요? 여기는 케이프다라 리조트예요. 음, 도시에서, 방콕 도시에서 한 2시간 정도 왔죠. 힐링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한 리조트랍니다. 이렇게 바다다 보이고, 어, 지금 멈췄네. 동물소리, 들리시죠? <laughs> 동물소리가 엄청 나와요. 닭 소리도 들리고, 돼지는 소리도 들리고, 동물 소리 들리고, 바닷소리 들리고 힐링하러 왔습니다. 아! 니코니코타이 웹사이트 오픈한 건 알고 계시죠? 아... 힐링이 필요하신 분, 케이프 나라 리조트로 오세요. 제가 이 리조트가 어떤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Please don't be polite, cause I like your attitude. Let's forget about a curfew, cause all that is stuck in my head it's me and you. Hold speed and my heart is racing, but I'm not sure I wanna face it, cause it only does this with you. Our bodies meet, I can feel the tension, move us into the next dimension. Let's just let our bodies be true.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씨뷰씨뷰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씨뷰씨뷰 오늘 제가 묵을 빵나란 음. 안녕 우리 오리. 케이프다라 오리는 우리도 청록색이네요. <laughs> 와, 역시 수영장 장난 아닌데요? 멋지다. 내려가자, 내려가자. 수영장이 밑에 또 있어. 응, 음, 여기는 사진 찍는 곳 <laughs> 뒤지고 있어요. 어, 이제 해가 갔어. 안녕. <laughs> 분위기 너무 좋죠. 바닷소리 들리고 그림메오벤 하야디카우 남바오 남바오는 아 치즈마니아 나왔어 다 먹을 수 있을까? 엄청 크네? 맛있다. 피투실히, 오리오, 마스요, 피즈, 예스, 오케이, 안 자요 디나. 맛있겠다. 맛있겠다.